Integral fx를 이렇게 dx분의 d, fx를 적분하고 미분하면 fx가 된다고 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정적분을 미분해 볼 거예요. 정적분을 정적분 어떤 상수서부터 x까지 적분할 겁니다. Ft, dt 이걸 보면은, 자, 이거부터 먼저 보세요. Small을 적분하니까 large ft가 a서부터 x까지죠. 그럼 이제 large fx 빼기 large fa가 돼요. 그러면 이거는 이게 되니까 얘는 fa는 상수니까 x에 대한 함수입니다. 이거는 x에 대한 함수예요. X에 대한 함수죠. X에 대한 함수죠. 자, 요거는 뭐에 대한 함수입니까? X에 대한 함수입니다. 적분해서 x를 집어넣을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미분하려면 x에 대해서 미분해야 되겠죠. Dx분의 d를 요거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미분해 볼게요. 요걸 미분해주면 large f prime x죠. 얘는 상수니까 없어져서 large를 미분하니까 small fx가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상수일 때 그냥 t 자리에다가 이제 요거만 딱 봐준다면, 이 처음과 끝만 봐준다면 large 여기 t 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가 되는 거냐면 t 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어서 x제곱 플러스 2가 되고요. 얘는 여기도 t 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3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상수니까 t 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어서 5x 3승 마이너스 3x 제곱이 되겠다. 요거를 잘 좀 기억해 보겠습니다. T 자리에 x만 집어넣으면 되겠다. Small fx가 되겠죠. 얘는 그대로 fx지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합니다. 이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고 해요. 나중에 정확하게 할 것이고 지금은 산수하는 법부터 어떻게 하라고요? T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자. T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자. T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자.